인공지능을 이용한 딥페이크 기술로 여학생 얼굴을 나체 사진에 합성한 뒤 유포한 고등학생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인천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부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상 성착취물 소지 반포 등의 혐의로 고교생 A군을 불구속 기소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A군은 지난해 십이월 SNS를 통해 받은 B양의 얼굴 사진에 다른 여성의 나체 사진을 딥페이크 기술로 합성한 뒤 유포한 혐의를 받습니다. 그는 트위터를 통해 알게 된 한 남성으로부터 B양의 사진과 개인정보를 건네받고선 합성 성착취물을 제작해 B양의 친구에게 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A군과 B양은 서로 모르는 사이로 B양 사진을 제공한 남성은 누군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A군이 초범이고 소년범이지만 사안이 중대하다고 보고 기소했다며 앞으로 허위 영상물은 성착취물로 보고 관련법을 적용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폭력 처벌 특례법상으로는 배포할 의도 없이 허위 영상물을 제작하거나 갖고만 있었다면 처벌할 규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을 적용할 경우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허위 영상물은 성착취물에 해당해 배포 의도가 없었다 해도 작성자를 처벌할 수 있습니다.